아빠, 제발 오늘 오지 좀 마세요. 시댁 식구들이 아빠 직업 알면 나 뭐가 돼? 내 인생 망칠 일 있어?
평생을 공사판에서 구르며 뒷바라지한 딸의 결혼식 날, 저는 축하한다는 말 대신 부끄러우니 나타나지 말라는 비수 같은 말만 들어야 했습니다. 30년 전 아내가 세상을 떠난 뒤 저는 딸아이의 피아노 레슨비를 벌기 위해 새벽 인력시장을 단 하루도 거르지 않았습니다. 엄동설 안에 얼어붙은 시멘트를 깨고 한여름 뙤약볕 아래서 벽돌을 날랐죠. 거칠어진 손마디가 갈라져 피가 나도 딸아이가 연주하는 고운 피아노 소리만 들으면 세상 누구보다 행복한 아버지였습니다. 하지만 제 등 뒤에 밴 흙먼지 냄새는 딸아이에게 자부심이 아닌 수치심이었나 봅니다. 딸은 저를 외면했지만 손녀딸 지수는 제 거친 손을 잡는 걸 제일 좋아했습니다. 인력시장에서 일을 마치고 돌아오는 길, 몰래 지수를 만나 초콜릿 하나를 쥐어줄 때면 지수는 제 낡은 작업복에 얼굴을 묻으며 말했죠.
할아버지, 나 나중에 피아니스트 되면 할아버지를 위해서 제일 큰 무대에서 연주해줄게.
15년이 흘러 지수의 음대 졸업 연주회 날이 왔습니다. 딸은 여전히 저를 부르지 않았지만 저는 지수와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제일 구석진 자리에 앉았습니다. 연주가 끝나고 꽃다발을 들고 다가가려던 찰나 저는 멈춰 설 수밖에 없었습니다. 딸이 유명 인사들 사이에서 제 이야기를 하고 있었거든요.
저희 아버지는 일찍 돌아가셨지만 늘 고상한 예술가셨죠.
저는 딸이 부끄러워할까봐 차마 나서지 못하고 들고 있던 꽃다발만 꽉 쥐었습니다. 흙먼지 묻은 제 구두가 그날따라 유난히 초라해 보였습니다. 제가 등을 돌려 나가려던 그때였습니다. 무대 위 지수가 마이크를 잡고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제가 꼭 소개하고 싶은 분이 계세요. 공사판에서 벽돌을 나르며 제 엄마를 그리고 저를 지켜주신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예술가, 우리 할아버지입니다.
지수는 구석에 있던 제게 달려와 꽃다발을 안겼습니다.
할아버지, 이 손 덕분에 내가 여기까지 온 거야. 부끄러워하지 마. 나한텐 이 손이 제일 예뻐.
부모의 사랑을 부끄러워하는 자식에게 남는 건 결국 허영뿐입니다. 진정한 가족은 화려한 겉모습이 아니라 부끄러워하지 않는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여러분의 자식들은 여러분의 거친 손을 어떻게 생각하나요? 여러분의 소중한 경험을 댓글로 나누어 주세요.